어이구, 무겁다.
안녕하세요. 민수장봉원의 중장태입니다. 자, 오늘도 종봉 소식 있는데요. 오늘은 대구에서 영상이 올라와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60군입니다. 계상벌 60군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즘에는 뭐 단상 보기에도 힘들죠. 커진 지금 계상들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주변에 아직도 조금 약해서 못 올리신 분도 계시는데요. 지금쯤 이제 계상이 남들은 올라갔는데 나는 못 올렸다 하시는 분들은 계상 올리면서 바로 격앙판 치는 그런 느낌으로 계상을 올라갈 거라고 여겨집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는 조금 며칠 한 일주일 열흘 전에 계상을 올렸다가 지금 어저께부터 이제 격앙판을 쳤는데요. 부분적으로 격앙판 치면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 하는데, 자, 오늘은 뭐 격앙판 쳐진 것도 있고 안 쳐진 것도 있고 영상이 두 개가 왔는데 뭐 그렇게 왔습니다. 자, 오늘 뭐 필요하신 분은 제목에 나오는 전화번호 상담하시고요. 더보기다 가격 제시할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들도 오늘 날씨가 또 이렇게 뭐 저녁엔 또 비가 잡혀 있고 하는데요. 요즘에 뭐 꽃가루가 지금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하시는데 보니까 작년에도 꽃가루가 별로 안 나왔죠. 도토리 화분이. 금년에도 좀 꽃가루 받기가 조금 힘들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또 요것도 어떻게 또 변화가 올란지, 벌 키우는데 변화가 올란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대구에서 만상이죠. 60군, 계상 60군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제목에 나온 전화번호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영상까지 보시겠습니다.
어이구, 무겁다.
미친. 놀러 보이. 그렇지, 그렇지. 응, 봉판. 응, 봉판.
자, 이렇게 영상 보셨습니다. 오늘은 대구에서 계상벌 60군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단상에는 지금 6매 들어있는데 봉충판하고 같이 들어있고요. 격앙판 쳐져 있고 또 2층에는 지금 7매 들어있는데 거기도 마찬가지 봉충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제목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상담하시고요. 더보기에다 가격 제시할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민수 중고장터에서는 남는 벌 여유벌 소개해드리니까 여분의 계상이 있으시면 한번 연락 한번 주십시오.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대구에서 60군, 계상 60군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